이번 틈새 수업은 바닷속에서 진행했어요. 진짜 바닷속 같죠? 바다가 들려주는 소리도 들어보고 바다가 아파하는 소리도 들었어요. 각자 공부한 주제를 가지고 서로의 생각을 이야기하고 사람들에게 바다가 아파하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 캠페인을 준비했어요. 교회 식당에 우리가 만든 퀴즈가 있어요. 한번 풀어보세요. 그리고 맛있는 해물라면도 함께 먹었답니다. 맛있겠죠? 하나님이 창조하신 바다의 원래 모습이 다시 회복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틈새 어린이들은 바닷가에 가서 캠페인을 진행했어요. 모르는 사람들에게 말을 거는 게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사람들이 우리의 이야기를 잘 들어줘서 너무 뿌듯했어요. 바다에 쓰레기가 많다는 이야기는 자주 들었는데 제가 이번에 직접 바다에 가보니까 엄청 쓰레기가 많았어요. 우리가 줍지 않았다면 저 쓰레기들을 다 바다로 떠내려갔겠죠? 짧은 시간이었지만 우리의 작은 움직임으로 바다를 조금 더 깨끗하게 만들었답니다. 창조의 신비를 품은 보물인 바다를 지키는 우리는 틈새 바다 서포터즈입니다.